자, 폴리스웜 코인 상장 이후로 대략 십 원 초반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쫙. 자, 매집 이후에 들어 올립니다. 자, 높아진 저점대 쫙 매집 이후에 들어 올립니다. 자, 대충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습니까? 이 패턴 자체가 앞으로 이 중간중간에 먹거리를 만들면서 더욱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현재 보시면 이제 육십 원대에서 육십 원대에서 받쳐준다기보다 지금은 어느 정도 이제 고점을 신고가를 해치우고 난 다음에 하락, 조, 그러니까 이 말 그대로 천장에 머리를 꽝 하고 부딪히고 어느 정도 하락을 예상하고 할 수밖에 없게 되겠죠. 분명히 이제 일반적인 패턴으로 가는 겁니다. 이러면서 또 받쳐주고 반등이 일어날 것이고, 어쨌든 간에 이 안에서 분명히 어쨌든 간에 크게 먹거리 같은 경우는 일단 한 템포가 지나간 거는 사실인 게 바로 폴리스웜 코인인 거는 맞습니다. 자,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동평균선들 아래로 어느 정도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자, 얼마 전까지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이 아무래도 이 보안 관련 코인이라는 이 특색도 어느 정도 폴리스웜 코인의 이, 이 생태계를 확장하고 시가총액을 확장하는 데 도움을 줬던 건 사실이지만, 중간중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무래도 핸들링도 용이한 코인이면서도 꾸준하게, 꾸준하게 매집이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뭘까요? 폴리스웜 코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단, 굉장히 단기간에 시가총액이 뻥 하고 치켜오른, 어, 아무래도 이제 좀 이 김치 프리미엄을 어느 정도 굉장히 이제 이렇게 뭐라고 설명해야 될까요? 이 김치 프리미엄이 굉장히 많이 작용되는 코인 중에도 하나이기도 했기 때문에 조금 늘 신중하게 신중하게 들어갈 필요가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랬는데 중요한 거 어떻습니까? 자, 이제 조금은 이제, 이제 시세 차익을 어느 정도 실현하고 난 다음에 자, 쉬어가는 코스라고 보여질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결국에는 어떻게 대응을 할지 이 대응책을 정하는 데 있어서 조금은 지금 관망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실 텐데요. 조금 더 구체적인 사항에 대해서 한번 의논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시면 폴리스웜 코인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조금 더 자세하게 단기적으로 장기적으로 이 맞춤 솔루션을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제공을 해줄 거냐고요? 자, 실질적으로 저희 정보 공유방의 메시지를 지금 정확하게 캡처를 해 온 겁니다. 어떻게 일일이 이 고객님들께 어떻게 대응책을 알려드릴지 단기적으로, 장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자, 어려운 말만 늘어놓는 게 아니고 최대한으로 구체적인 설명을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가끔 쉬운 말로 풀어서 말을 하는 게 굉장히 어려울 때가 또 많이 있습니다만, 저희 채널 제가 구독자 칠천 명일 때 이 회사로 처음에 와서 구독자 만 명이 넘었습니다. 늘 신뢰로 저희 회사는 확장이 되어 갔습니다. 앞으로도 신뢰로 계속 확장이 되어 갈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 회사에서 지금 비트토렌트 구독자 만 명 돌파 기념 백만 개 백 퍼센트 지급 이벤트를 현재 계속 실행하고 있는데, 이 차로 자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보내주신 분에 한해서 폴리스웜 코인 관련해서, 그리고 보유하고 계신 알트코인, 관심을 가지고 계신 알트코인, 밈코인 관련해서 구체적으로 밈코인, 밈코인 구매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고 무료로 상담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상담 마친 분에 한해서 이 차로 최대 오천만 개씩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고요. 자, 이게 가짜인지 사실인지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습니까? 제가 좀 컴퓨터를 잘 못해서 그렇게 깔끔하게는 잘 이렇게 캡, 이게 좀 자, 잘 잘라놓지 못했는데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좀 더 솔직하게 보여드립니다. 지금 비트토렌트 이렇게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 거 이렇게 증거자료 남겨드렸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앞으로 이렇게 혹시 예산이 소진돼서 그만하게 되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조금 약소하기는 합니다만 이 비트토렌트 관련한 이벤트 저희가 굉장히 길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거짓말 같으시다고요? 그럼 이번 기회에 한번 트론이 밀어주고 저스틴선이 밀어주고 있습니다. 비트토렌트 한번 입성하시도록, 진입하시도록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시면요. 언제든지 상담이 이루어집니다. 무료입니다. 자, 아무래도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물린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폴리스웜 코인 같은 경우는 어쨌든 간에 제가 좀 굉장히 재미를 많이 본 코인이었습니다. 자, 지금 하루가 다르게 음봉, 양봉, 음봉, 양봉, 양봉 이렇게 교차를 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신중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 이 투자를 하시는 데 있어서는 가장 좋은 거는 일단 중요합니다. 일확천금을 노리는 것 자체가 그렇게 좋은 발상이 아닙니다. 하지만 꾸준히 꾸준히 조금씩 벌어가실 수 있다면은 가장 좋은 금, 가장 좋은 상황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공부를 하셔야 되고 이 말 그대로 종목별로 최대한 많은 정보를 담을 수 있도록 저희 채널 만들고자 노력하겠습니다. 자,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